네, 안녕하세요. 네, 월척특급 진행자 이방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제가 동영상으로 드릴 말씀은 원줄 운영술에 관련한 내용입니다. 지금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낚시를 저보다 오래 하시는 분도 많고 경력도 이제 뛰어나신 분도 많고 낚시에 관해서는 대부분 누구의 간섭이 없어도 충분히 재밌게 낚시하시는 이런 낚시인들이 많으시겠죠. 다만 이번 동영상에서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왜 낚시를 하시다 보면 좌대를 깔던 자립다리를 이용해서 낚싯대 편성을 하던 대편성이 끝났을 때 좌대에서 일어나서 낚싯대가 출렁출렁 움직이는 경우, 혹은 다른 낚싯대 미끼를 들라고 한 낚싯대를 들었는데 전체적으로 이 출렁임을 갖는 이런 과정 속에서 나오는 부분을 다룬 내용입니다. 다대 편성을 다 해놓으시고 움직임이 발생됐을 때 낚싯대가 이렇게 움직이는 경우, 이 초리대가 이렇게 움직이는 경우, 이런 움직이는 경우에 찌까지 같이 리듬에 맞춰서 출렁출렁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원줄이 팽팽하게 긴장감을 갖고 일자로 펴져 있다. 그래서 여유줄이 없이 봉돌이 움직이면 찌와 순차적으로 초리대까지 같이 힘을 받아서 움직인다. 이런 내용인데요. 자, 이런 현상이 나왔을 때 찌가 올라오려면 어쨌든 제자리에 있던 바닥에 있던 뽕돌이 위로 올라오던 붕어가 먹고 위로 올리던 아니면 360도를 기준으로 어느 쪽으로 끌고 가던 그래야만 찌올림이 나오게 되는데요. 찌놀림이 나오게 되는데, 자, 이 과정 속에서 원줄이 팽팽하게 잡아당겨져 있다 그러면 이 과정은 초리대를 움직였을 때 찌가 같이 움직이는 경우, 툭툭 쳐보시거나 낚싯대를 이렇게 흔들어 보시면 낚싯대가 움직이는 과정에서 찌가 같이 움직이는 경우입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붕어가 뽕돌을 어디론가 이제 360도 기준에서 180도 잘라서요. 초리대가 있는 반대 방향, 초리대를 원줄이 당기고 있는 맞은편, 그 반대 방향으로 뽕돌이 움직였을 때 찌놀림보다는 초리대를 잡아당기는 이 긴장감을 갖고 초리대를 잡아당기는 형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러면 찌가 편하게 놀라 그러면 찌가 초리대를 잡아당기고 있는 이 팽팽한 긴장감을 없애주기 위해서 여유줄이 이렇게 생겨야 되겠죠. 여유줄이 생기면 360도 어느 방향을 갖고 붕어가 뽕돌을 가지고 다녀도 원줄을 잡아당기는 현상이 없으니까 좀 부드럽고 편안하게 먹이 취하는 현상이 많이 나오는데요. 낚싯대를 건드려서 찌가 같이 움직이는 이런 팽팽하게 원줄이 펴져 있는 경우에는 붕어가 이 잡아당기고 있는 반대 방향으로 이동을 했을 때는 더 이상 추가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여유가 없게 됩니다. 왜냐하면 붕어가 가지고 뽕돌을 가지고 가는 만큼 이 원줄을 낚싯대가 잡아당기기 때문에 수평으로 이렇게 잡아당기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가지 못하고 한두 마디 올라다 급격하게 대를 차고 나가는 입질, 혹은 그 수초에 잡아놨던 이런 낚싯대들 보면 올리는가 싶더니 쏜살같이 그냥 이 수초를 감아버리는 이런 좀 부자연스러운 찌놀림이 많이 나오게 되는데요. 투척을 한 다음에 자립하는 과정에서 좀 초리대를 지그시 잡아당겼다가 여유줄을 발생시켜 주거나 찌와 원줄의 긴장감을 임의적으로 느슨하게 해서 없애주는 거죠. 자, 이런 방법하고 포인트에 풀스윙을 안착하는 게 아니라 살짝 여유줄이 나오게끔 어느 정도 원줄 견제를 해주시면, 그래서 이 찌가 움직였을 때 혹은 낚싯대가 움직였을 때 찌가 움직이지 않게끔 만들어 주시면 몸통까지 찌가 올라오던 한두 마디가 올라오던 충분히 챔질할 수 있는 여유적인 시간을 갖게 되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설명드렸던 내용은 원줄이 지나치게 긴장감을 갖고 팽팽하게 있으면 이런 대차는 입질이라던가 혹은 찌놀림이 나올 수 있는 반경이 한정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안쪽으로 들어와야만 여유줄이 생겨서 노는데요. 바깥으로 나가면 잡아당기는 현상이 나오기 때문에 찌올림이 더 이상 높이 안 올라가고 급격히 변하는 빠른 입질로 이어지기 때문에 이 원줄이 팽팽하게 있지 않도록 어느 정도 원줄 운영술을 통해서 긴장감을 늦춰주신다 그러면 이런 낚시하실 때 조금 더 즐거운 낚시를 위한 찌올림을 좀 많이 보실 수 있을 거란 이런 생각으로 동영상 촬영을 했습니다. 또한 이 원줄 운영술은요, 다 그런 건 아니고 비중이 무겁고 직진성이 좋은 카본줄에서 이런 현상이 많이 나옵니다. 또한 세미줄 같은 경우에는 유연성을 충분히 갖고 있기 때문에 원줄을 잡아당긴 풀스윙을 한다 그래서 원줄 찌가 같이 움직이는 현상이 적긴 한데요. 그래도 풀스윙이 되어 있어서 낚싯대를 건드렸을 때 찌가 같이 움직인다 그러면 이런 어떤 긴장감을 갖고 붕어가 큰 이물감을 갖거나 아니면 올리다가 대차는 입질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한 번쯤 아, 이런 부분도 있었구나 하고 원줄을 찌와 이 편하게 움직일 수 있는 여유줄을 어느 정도 주신다 그러면 낚시하실 때 또 다른 즐거움을 좀 가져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원줄 운영술에 대한 동영상으로 찾아뵀는데요. 이상으로 동영상 촬영을 종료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